에베소서 1장 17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오늘은 대신 11번을 우리가 오늘은 보도록 그렇게 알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인데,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예언하는 자들은 예언하는 자들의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고 하는 이런 말씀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들도 며칠 동안 우리가 이제 주기도문송으로 함께 암송할 것입니다. 19번 이사야서 61장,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기름을 부어주실 때 나타나는 현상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나를 사로잡을 때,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막 나를 휘감기 시작할 때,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내 귓전에 들려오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가장 큰 역사는 뭐냐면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려 하며, 이렇게 성령 받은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고 싶은 뜨거운 마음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왜? 성령은 예언의 영일 뿐만 아니라 증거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 받아서 뭐 하라는 얘기죠? 권능 받아서, 권능을 받고 그때부터는 예루살렘과, 말하면 예루살렘은 가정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정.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친척, 친구, 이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다와 사마리아, 이거는 아주 아주 복음의 불신자들. 그래서 사마리아 선교회가 있는데, 이 사마리아 선교회가 목표하는 곳은 어딘 줄 아십니까? 무당들입니다. 무당들. 그래서 무당들만 전도하러 다닙니다. 여러분, 만약에 전도하라는데 유천동에 점집이 많은데 오늘 오후 예배 우리 다 이 점집에 전도하러 가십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 교회 부담스러워서 못 다니겠네, 이렇게 하실 분들 한두 분 정도 있을 거예요. 이게 사마리아 아주 아주 절대적인 불신자들, 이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예루살렘에서 봤을 때 세상 땅끝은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한국도 있고, 그래서 도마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음화가 되어졌고, 또 복음을 전하러 온 젊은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음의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귀하죠? 그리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은혜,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오늘 19절 19번 하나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어떻게 해요? 선포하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금년에 2025년도는 하나님이 저희 교회에 은혜를 주신 것 같습니다. 수문을 열어주시고 또 금년 한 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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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여러분 20여 명이 저희 교회 금년에 새로이 이렇게 새 가족이 됐습니다. 그분들이 저희 교회 오시면서 한결같이 다 신앙생활들을 잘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요, 1년에 5명도 못 옵니다. 늘 새로 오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요즘. 그러기는커녕 자꾸 자꾸 교회가 더 줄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에 금년에 낳고 낳고를 선포하고 200명을 하나님이 낳을 것이라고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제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하반기 때는요, 물밀듯 밀려오게 할 것입니다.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거예요. 금년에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축복하실 것 같아. 금년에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살아오면서 은혜의 해가 있잖아요. 저는 몇 번 은혜의 해가 있었어요. 가장 좋은 은혜의 해는 1990년도예요. 그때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개척을 하는 그런 해였어요. 1999년도에는요, 89년도에는요, 1990년도죠. 1989년도에는 하나님이 생각지도 아니하게 결혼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해에, 그때 주님이 저를 만나 주셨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저를 잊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저를 그때 불러주셨어요. 1995년도에 성전을 이전하게 하셨어요. 은혜의 해예요. 2010년부터 15년까지 하나님이 성전을, 대지를 17억 원어치를 하나님이 저희 교회에 주셨어요. 5년 동안 은혜의 해였어요. 2017년도에 빚 5억을 가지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어요. 은혜의 해예요. 그러고 보니까 저의 인생의 여정이 전부 은혜예요. 여러분, 아픔도 있었어요. 고통도 있었어요. 늘 제 옆에 옆구리에 가시처럼 늘 가시가 늘 있어서 나에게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은혜를 주셔서 감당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금년이 저희 교회가 그러한 해입니다. 은혜의 해를 선포합니다. 2025년 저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에 은혜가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입니다. 은혜를 선포하래. 은혜를 선포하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포로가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선포하래. 내가 너희들의 은혜를 허락할 것이다. 은혜를 베풀 것이다. 은혜를 베푸니까 저들이 돌아오잖아요. 술렁술렁 거리잖아요. 설레이잖아요. 희망을 갖잖아요. 소망을 갖잖아요. 그리고 결국 그렇게 되고 뿐만 아니라 보복의 날도 선포하래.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누르고 짓밟고 고통을 줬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삶에 있다 할지라도요, 사람들을 이렇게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하대하거나 고통을 주거나 피를 말리게 하거나 그런 일들을 하면 나중에 반드시 내가 뿌린 대로 거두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우리가 할 일은 아니야. 구약에는 그러했지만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누구에게 맡기라? 하나님께 맡기라. 왜? 원수 갚는 일이 누구에게 있다? 내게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절대 원수를 만들어서도 안 되고요, 원수 취급해서도 안 돼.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여러분 우리도 계속 그냥 사랑해 주는 거예요. 뭐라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 기도해 주라고 그런 생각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막 진짜 밉잖아요. 어떤 때는 사람 같지도 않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저런 걸 만나가지고 여러분 그런 생각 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라는 사인이야. 여러분 중보 기도해 주라고는 사인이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손이라도 잡아주고요, 따뜻한 미소도 여러분들이 해주라고 하는 그런 사인이야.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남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판단하냐, 이것은 우리가 할 일은 아니야. 그럼 만약에 우리가 입법자야. 입법자는 주님이야. 그건 주님이 하시는 거야. 주님이 하신 그 법을 우리가 어긴다? 그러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축복하고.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래야 내가 살아. 그래야. 그리고 마귀가 이걸 보고 있어. 참 이상하죠. 절대 갑자기 싸우는 법은 없어요.
미리 미리 싸울 준비를 지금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 이쪽은 아닌데 이쪽이 그래. 이렇게 하고 있어. 근데 이걸 마귀가 알아요. 어느 순간에 마귀가 장을 딱 펼쳐줘. 그때 그냥 막 불붙는 거지. 여러분, 우리는 속지 말아야 돼. 절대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거, 분열함과 이단, 이거 전부 육체의 일이야. 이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 이건 하나님의 은혜에 비껴간다고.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조금 아닌 듯한 그런 생각이나 그런 사람들이 보여. 그러면 역으로 붙는 거예요. 그럼 마귀가 역사를 못해. 그리고요, 어떤 때는요, 친구도 원수 될 수 있지만 원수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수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둘도 없는 친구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이거는 우리가 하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에만 선포하자 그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정말 저희 교회 금년에 은혜 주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은혜 주실 것 같아요. 제가 또 금년에 우리 지방을 섬길 수 있는 감리사의 직분도 하나님 허락하셨잖아요. 그래도 너희 교회 정도는 할 수 있어. 그래서 다들 어렵다 힘들다 못한다 하는데 하나님이 저희에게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이번에 또 한 650여 명 교도소 가서 또 이렇게 섬기잖아요. 너희도 갇힌 자 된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도 갇힌 자 된 것 같이. 자녀가 그곳에 가 있다고 생각해요. 신랑이 거기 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아버지가 거기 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어머니가 거기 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생각하래. 그렇게 하면서 가서 돌보래. 여러분, 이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은혜 주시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아니하게 또 교육관을 수리하게 됐습니다. 안 하면 벌금 낸다고 그래서 저희들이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하는데 아주 큰 산 탁구장을 좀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남자들, 여자들, 청년들 이 탁구 선교회를 통해서, 사실 우리가 예배만 드리고 특별히 교제할 시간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80, 90 되는 분들도 탁구를 치더라고요. 아주 연세 있는 분들도 끝까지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또 하나님께서 그런 또 은혜를 또 베풀어 주시고, 또 생각지도 아니하게 하나님께서 또 뭘 주실지 우리는 몰라. 3층은 이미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치고 싶은 분들은 3층에 오시고, 우리 탁구 잘 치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레슨도 받으시고, 요즘은 레슨도 유튜브로 다 할 수 있어. 유튜브로 선수들 레슨 다 볼 수 있어. 보고 와서 하시고 보고 와서 하시고 하시면 돼. 하나님이 금년에 무슨 은혜를 더 주시려나?
은혜의 해를 선포하라고 그랬어요. 금년에 하나님께서 갈수록 갈수록 더 깊은 은혜, 지혜와 계시의 영도 허락하시고 예언의 영도 허락하시고 각종 은사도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우리 기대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슬픈 자를 어떻게 하되? 위로하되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래. 그러니까 어느 하나만 어느 하나 가지고 슬퍼하는 게 아니잖아. 어떤 사람은 자식 때문에 울고 있어. 남편 때문에 울고 있어. 어머님 때문에 울고 있어. 형제 때문에 울고 있어. 사업 때문에 울고 있어. 슬퍼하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아. 영적인 갈급함 때문에 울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위로하래. 여러분, 저희 교회가요, 그런 자들을 위로하는 그런 교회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죠? 여러분의 미소 한 번이 사람들을 얼마나 얼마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훈련입니다. 여러분, 승무원들 보면 인상 찡그리는 승무원 봤어요? 하나도 없어요. 천국의 승무원들이요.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의 승무원들. 뭐 새벽부터 실실 웃을 것은 없지만 살짝 미소는 쏠 수 있다고. 여러분, 저를 향해서 미소 한번 쏴보십시다. 유튜브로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저한테 한번 <laughs> 제가 안 보는 것 같아도 저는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누워있는 것도 제가 보고 알고 있습니다. 빨리 일어나요. 일어나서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자, 한번 저한테 미소 한번 팍 쏴주십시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 조권사님 어쩜 이렇게 웃는 모습이 이뻐. 사자가 웃는 거 봤어요? <laughs> 여러분, 사자가, 호랑이가 웃는 거 봤어요? 얘들은 웃을 줄 몰라. 여러분, 돼지가 웃는 거 봤어? 악어가 웃는 거. 하나님은 이 웃음을요, 사람에게만 주셨어요. 왜? 사랑하라고. 서로 사랑하라고. 여러분이 나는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딱 좋은 거 있습니다. 다 웃으면서 다니셔. 우리 교회 들어와서 웃고요. 만나는 사람마다 웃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 교회 저절로 부흥해. 절대 인상 쓰지 마. 절대. 그러면요, 위로 받으러 왔다가 더 스트레스 받고 간다.
이거는 뭐 한 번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훈련이 돼야 돼요. 훈련이. 가끔가다 제가 한번 할 테니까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여러분, 위로하는 게 얼마나 귀한 줄 알아요? 왜? 우리가 위로 받았잖아. 얼마나 많은 위로를 받았어. 그렇죠? 위로받는 목적이 뭔 줄 아십니까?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는 이유가 내 얼굴에서 눈물을 걷어가시고 슬픔을 걷어가시고 절망을 걷어가시고 내게 희망과 소망과 이 기쁨을 주신 이유는요, 그런 사람 천지니까 그런 사람 위로해라고 말이죠. 자, 그 다음에 20절. 성령이 역사하면요, 쌓는 일이 있습니다. 쌓는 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할렐루야. 저희 교회가 리모델링을 2002년부터 했어요. 왜? 그때 건물을 구입했거든요. 그때부터 10년까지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요게 끝나고 나면 요거, 요거 끝나고 나면 요거. 여러분, 교회가 은혜 없으면 그게 가능할까요? 은혜 없으면 가능할까요? 은혜 없으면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3층이 빈 공간에 탁구장이 생겼어요. 그리고 지하도, 야, 난 우리 김종길 집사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 쓰레기 더미 그게 막 철벅철벅하는 막 다 나무가 썩고 막 그것이 습기가 차가지고 물에 범벅이 된 걸 가지고 그걸 우리 사역자들하고 지금 다 걷어내고 있습니다. 와, 지금은 여러분 들어갈 수가 없어. 근데 내가 볼 때는 며칠 있잖아요. 그럼 거기를 싹 드러내서 깔끔하게 해놓을 거예요. 그때 가서 한번 보셔. 여러분, 이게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은요, 계속 뭔가를 합니다. 뭔가를 하고 또 뭔가를 하고, 이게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뭔가를 하고, 이게 이제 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뭔가를 하고 또 뭔가를 하고 또 뭔가를 하고. 여기 보니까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우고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이며 중수할 것이며. 할렐루야. 계속 쌓는 거예요. 계속 쌓고 계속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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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죠. 그 다음에 21번 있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성령이 역사할 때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제사장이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거라. 그래서 제사장은 늘 죄인 편이야. 변호인은 내 편이잖아요. 그것처럼 제사장은 다 하나님께 올리는 거예요. 하나님, 허물이 많지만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결단력이 없고 약하여 자꾸 쓰러져서 그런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약해서 그래요. 부족해서 그래요. 하나님 그러니 이게 제사장이 하는 일이요. 선지자의 하는 일은 뭔 줄 아십니까? 맨날 나무랜다. 잘못했다고 막 후려 세려. <laughs> 말로도 후려 세리고 그냥 후벼 파. 잘못했다고 막. 근데 선지자도 필요해. 교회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어야 돼. 제사장만 있어가지고요, 사람이 오만방자해. 어떤 때는 선지자도 좀 필요해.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말하잖아요. 아, 이분이 나에게 선지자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시험 들을 것도 없어. 오히려 감사해야 돼. 암 부위를 도려내는 거예요. 도려내는데 도려내면서 이렇게 하면서 도려낼 수는 없어요. 훅 잘라야지. 그래야 드러내지 말이죠. 그런데 가급적이면 선지자의 사명은 갖지 말어. 가급적이면. 여러분 집안에서, 우리 교회에서도요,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여러분 그냥 주고 또 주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기도해주고 또 기도해주고, 자꾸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말할까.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뭐라? 봉사자라 할 것이며, 봉사자라 할 것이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할 수 있으면, 예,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 몇 명이 사는데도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할 일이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어제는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왜? 세계 하나가요, 발과 발목에 힘을 얻으니까 말이죠. 그냥 전부 다 들추어내는 거예요. 우리 집사람은 정리를 잘하거든요. 청소를 잘하고 깨끗다. 뭐든지 다 그 자리에 있어야 돼. 그런데 소용없어. 세 개가 막 누비고 다니는데요. <laughs> 막 이래. 여러분, 집도 꼬맹이 하나 있는데도 그래. 교회는 그런 꼬맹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교회는 일이 많습니다. 이제 우리가 저쪽에 이제 저쪽에 탁구 선교회를 하나 좀 만들어 가지고 저쪽에서 탁구를 통해서 영혼 구원하고 동네 사람들도 와서 탁구 치게 하고 막 이렇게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럼 일이 많다고요. 여러분 일하자고 할 때 아우 시간 없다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교회가 일이 필요해요. 우리가 교도소 정기예배 가는 거, 그런 일들, 이것도 일이거든요. 봉사하는 것이라. 그렇게 가서 말이죠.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돌아다니는 쓸데없는 돈들, 여러분, 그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도박하다가 현찰을 어디다 갚을까 하다가 600억을 숨겨야 되는데 어떻게 갚아야 되나. 돈을 불법 도박 사이트에 가지고서 돈을 벌었는데 그렇게 벌었어. 근데 그런 것들 밭에다 숨어놓은 거예요. 나중에 포크레인으로 파보니까 진짜 거기에 그렇게. 여러분, 세상에는요 불의한 재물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 우상 앞에 절하고 벌어들인 돈들 말이죠. 이방 나라의 재물, 그 재물들이 돌아 돌아 하나님이 어디로 보내신다고? 이스라엘에게 보낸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복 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여러분 하나님이 복 주셔요. 뭐 관세 좀 어려움을 겪고 좀 이것저것 우리가 좀 그래도요, 여러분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나라는요 누구 한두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이방 나라들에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예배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여러분 지금은 잘 나가고 지금은 돈도 잘 벌고 지금은 막 연봉이 막 수억 원이고 나중에 잘 살 것 같으죠. 나중에 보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높여주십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반드시. 룻 보세요. 룻, 룻, 룻. 룻 보시라고. 룻. 망한 것 같았고 끝난 것 같았고 가장 불행한 여인 같았잖아요. 하나님이 높이시려니까 얼마나 멋지게 높이십니까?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주님이 분명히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성령이 그래서 일이 좋아요. 성령님이 정말 하시는 일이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사. 성령이 충만한 상태죠. 이걸 우리가 말씀 선포하다 보니까 성령이 충만해지잖아요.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남들이 뭔가 이루어지고 간증을 할 때 박수해 주세요. 앞으로 제가 간증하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제가 세우니까 이렇게 간증할 분들이 많아. 그때 여러분들 지금 제가 간증하는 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준비를 다들 하세요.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영광을 함께 찬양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손으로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 성령 우리를 기름을 부을 때 나타나는 이 모든 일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듣습니다. 하나님, 작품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황폐한 것들을 일으키게 하시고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게 도와주시옵시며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 고치며 포로된 자 자유하게 하시고 갇힌 자 놓이게 하는 그런 거룩한 일에 우리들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 옥에 갇힌 자들을 위로하는 위로의 예물을 드리게 하셔서 우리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겐 더 큰 위로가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말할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큰 영광이 저들에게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새벽부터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낮에도 열어주시고 오후에도 열어주시고 저녁에도 열어주셔서 오늘 하늘의 양식을 먹게 하시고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을 하나님이여 느끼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